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홍 이사님 잘 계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홍 이사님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건강하게 살다가 건강하게 소천하는 겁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 어떤 이제 일이 있을 때 학교 입학이라든지 뭐 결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잖아요.
결혼이요.
결혼이 제일 중요하죠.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또 결혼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일과 사랑, 그러니까 본인의 직업을 결정하는 것도 가장 중요한 거고, 사랑, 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는 거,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근데 뭐 홍 이사님도 어쨌든 일은 뭐 만족하고 계시죠?
네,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고 있고.
일이 많습니다.
네, 많은 게 좋은 거예요, 바쁜 거. 그럼 사랑도 만족하세요?
결혼생활 만족합니다.
아, 만족해요? 네, 아유, 다행입니다. 자, 근데 오늘 사건은 이 사랑과 관련된 일이죠. 네. 어떻게 보면 일과도 약간 연관이 있을 수 있고, 사랑과 관련된 그런, 어떻게 보면 참 이런 일이 있나, 어이없기도 하고 좀 황당하고 충격적인 그런 실제 사건입니다.
어이없는 수도 있겠죠?
저희가 예전에 진행한 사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방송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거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네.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뭐죠?
선풀 달기.
네, 좋은 댓글 달기. 특히 오늘 방송 재미있으니까 여러분 꼭 방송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만 <laughs> 제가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인철 변호사의 성공사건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좀 오래된 사건이긴 한데, 자, 어떤 사건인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의 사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사무실에 오신 분은 남자분이시고요.
네.
예, 원고십니다. 먼저 소송 제기하셨습니다.
네.
이분이 어떤 여자분과 혼인을 전제로 사귀고 결혼 약속까지 하셨는데요.
네. 네.
되게 수상한 점이 많은 겁니다.
어떤 승계 수상이 있어요?
어떤 뭐 서류상에 이상한 문제가 나오면서 어떤 남자 이름도 나왔고, 예, 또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서류에 막 이상한 남자 이름 나와요? 네.
그래서 의뢰인께서 살펴보니 상대방이 본인의 학력도 위조하고, 예, 경력과 직업까지도 다 위조하고, 예, 그래서 의뢰인께서는 약혼 해제, 즉 파혼을 통보하는 손해배상 청구를 하셔서 일정 금액을 받아내셨고요.
학력을 속이고, 경력과 직업도 위조하고, 약혼해제. 네. 네.
나중에 또 이 여자분이 자녀까지 출산하게 되었는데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결국엔 살 수 없게 되어 소송을 제기한 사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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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실제 사건이죠.
그렇습니다.
자, 부산가정법원 사건이고요. 이게 손해배상, 약혼해제 이혼 사건이 아니라 파혼이 됐기 때문에 이제 약혼해제 손해배상으로 가고요. 저희가 원고였죠. 피고는 원고에게 2천만 원을 지급하라. 자, 그리고 원고의 나머지 본소 청구 및 피고의 반소 청구를 기각한다. 소송 비용은 본소와 반소를 합하여 모두 피고가 부담한다. 그럼 결국 누가 승소했다는 거예요?
원고 승소입니다.
원고가 승소했다는 거죠. 누가 이겼는지 졌는지 좀 약간 아리까리 할 때가 있어요. 이게 금액이 다 인정 안 된 경우에. 그럴 경우에 누가 인정됐느냐, 누가 이겼냐 보면 이 소송 비용을 보면 알 수 있다고 그랬죠.
소송 비용은 패소자 부담이니까 피고가 소송 비용 부담한다면 원고가 이긴 거고, 원고가 소송 비용 부담한다면 피고가 이긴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의뢰인이 원고였기 때문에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우리 의뢰인이 승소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사건은 정말 엽기적이죠. 홍 이사님 혹시 영화 화차라고 보셨어요? 화차.
영화는 못 봤고 내용은 대충 압니다.
내용은 들어봤죠? 그 어떤 내용인지 알고 계세요?
네. 그 여자 주인공이 모든 걸 다 속이고 사라져버리는 내용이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 영화에 보면은 그 여자가 모든 걸 다 속여서 심지어는 이름까지 속인 것 같아요. 다른 여자 행세를 한 거예요. 뭐 학력이 뭐 나이 뭐 이런 거 다 하고. 그래서 이선균 씨하고 결혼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갑자기 여자가 사라진 거야. 근데 이선균 씨가 막 그걸 찾는 과정에서 보니까 그 여자가 다 거짓이었던 거예요. 아, 그리고 여담인데 홍 이사님, 우리 그 이선균 씨 얘기 나왔어요. 이선균 씨 목소리 굉장히 좋잖아요. 네. 우리 홍 이사님도 목소리 좋은데 이선균 씨 목소리 닮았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과거에 수차례 들었습니다.
예, 한번 그 성대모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봉골레 파스타 하나.
예. <laughs> 여러분 비슷한가요?
너무 안 비슷한데요?
네, 어쨌든 참 신은 공평하죠. 우리 홍 이사님에게 이렇게 목소리를 또 훌륭하게 주셨습니다. 역시 신은 공평합니다. <laughs> 자, 다시 이 사건으로 돌아와서 화차랑 닮았다고 했잖아요. 자, 이 사건도 어떻게 보면 그 영화 못지않죠. 자, 모든 걸 다 속였던 것 같아요. 일단은 다른 남자랑 이 아내분이, 이 아리따운 미녀 아내분이 다른 남자랑 결혼했다는 또 소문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서류를 자세히 보니까 정말 충격적인 게 그 전에 사귀었던 남자가 지금 이 피고를 상대로 소송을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같이 아마 무슨 뭐 사실혼 정도가 됐었던 것 같아요. 사실혼 정도가 돼서 혼인신고를 안 하고, 혼인신고하면 뭐 서류에 다 나오니까 혼인신고 안 하고 사는 경우에도 그건 결혼이잖아요.
혼인신고를 한 거죠.
사실혼. 그거를 숨기면 안 되잖아요. 그걸 얘기 안 했던 거예요. 이 피고분은 아예 그냥 단순히 사귀었던 남자친구라고 주장했는데 여기 보면은 소송까지 했던 거예요. 소송까지 해서 그 남자가 이 여자를 상대로 소송까지 했는데 단순히 동거가 아니라 심지어는 뭐 임신까지 됐었고요. 여러 가지 정말로 전 남자랑 같이 결혼 생활까지 했던 게 이제 나타났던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자, 그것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학력도 속였어요. 학력. 뭐 서울의 유명한 대학교를 다닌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것도 거짓말이었고, 직업도 속였죠. 직업도 굉장히 또 사람들이 선망하는 직업이라고 했는데 그것도 속이고, 다 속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안 속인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업부터 해서 학력, 그 다음에 다른 남자랑 결혼했던 것도 속이고, 임신 여부도 속이고, 다 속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남자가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홍 이사님, 만약에 정말 사랑하는 여자분하고 결혼까지 약속을 했는데 이런 게 다 밝혀졌다. 어떨 것 같아요, 기분이?
아, 이건 말이 안 되는 내용이고요.
네.
억장이 무너지죠.
억장이 무너지죠. 자, 그래서 남편분도 이제 소송을 실제로 해서 이제 부산 지역에서 이제 그 법원에서 피고가 다 잘못했다 인정을 받아서 이제 위자료, 근데 위자료가 2천만 원 좀 적게 나왔죠.
그래도 많이 나온 거 아닌가요? 사건에 비하면?
그렇죠. 일반적으로 뭐 1,000, 1,500인데 2천만 원이면 적은 건 아닌데, 근데 이제 그 남자분이 그 받았을 충격에 대비하면 이 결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비용도 들었겠지만 얼마나 정신적으로 충격이 컸겠습니까? 이거 다음부터는 사람 뭐 믿고 만나겠어요? 특히 여자분 만나서 결혼할 수 있겠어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정말로 충격이 커가지고 소송을 해가지고 어쨌든 소송에서 승소한 사건이건데요. 근데 저는 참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생각이, 이 아내분이 왜 이렇게 남자를 속이면서까지 만났을까요?
글쎄요, 잘 이해 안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뭐 경력도 속이고 학력도 속이고 본인의 여러 가지 뭐 그런 인적사항을 속이고 사람을 만나는 경우 있잖아요. 결혼까지 하고. 근데 그런 사람들 심리가 뭘까요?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왜 그렇게까지 속이고 본인을 좀 이렇게 돋보이려고 좀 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걸까요?
약간의 과시요?
과시욕, 그렇죠. 과시욕이 있죠. 그 사람한테 과시를 해서 이제 그 사람을 잡아서 소위 결혼하려고. 근데 과연 그 결혼 생활이 그 사람한테 행복할까요?
아니, 언젠가는 남편이 알게 됩니다.
그렇죠.
100% 완벽한 거짓은 없거든요.
그렇죠.
그럼 그때를 생각해야죠.
그렇죠.
그럼 이보다 더 큰 사건이 터지고 이혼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응. 그러니까, 그리고 얼마나 불안하겠어. <laughs> 그죠?
그렇죠. 평생을 불안하게 살아야 되는데.
평생 이 사람과 살면서 이 사람 얼굴만 보면, 아, 이 사람이 언제 내 과거를 알까?
그렇죠.
계속해서 불안할 거 아니에요. 마음이 불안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 그러고 사냐 이거예요. 불안하게.
심리를 알 수.
아마 이런 심리 있을 것 같아요. 이 남편분이 예를 들어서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서 이 사람과 꼭 잡고 싶어서 결혼하고 싶은 거야.
꼭 잡고 싶다?
근데 본인의 과거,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남자랑 뭐 결혼까지 했었다, 뭐 학력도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이 만족하지 않는 학력이나 직업을 얘기하면 이 사람이 떠날까 봐, 그것 때문에 겁나가지고 얘기를 안 한 거 아닐까. 그죠? 그런 거 있어요. 아니면 이제 정말 리플리 증후군 아시죠? 그런 증후군이 걸려가지고 정말로 항상 뭐 삶이 그런 거죠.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다른 사람을 기망하거나 본인의 그런 과거를 막 과장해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뭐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정말 처음 이 사람과 잡아서 이 사람과 만나서 결혼하려고 하는 경우 있는데, 두 가지 다 불행한 것 같아요. 미스 리플리 증후군 같은 경우는 그 인생이 얼마나 불행합니까? 두 번째는 이 사람과 결혼하기 위해서 이렇게 속이고 결혼했으면 평생 결혼 생활이 어떻게 보면 지옥 아닙니까? 언제 걸릴지 모르니까 전전긍긍 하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솔직하게 다 얘기해라. 본인의 과거, 내가 뭐 과거에 다른 남자랑 이렇게 잠깐 결혼 생활 했었다. 그리고 뭐 사실 내가 뭐 좋은 대학 나오지 않았다. 예를 들어서 뭐 직장도 뭐 이렇게 좋은 직장이 아니다. 내가 뭐 이런 직장이다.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가지가 있겠죠. 솔직하게 얘기했는데 상대방이 그거 보고 충격받고 떠나는 경우 있겠죠. 내가 당신 이런 사람이 몰랐다. 떠나는 경우 있고, 아니면 아, 뭐 그럴 수 있지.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이해하고 결혼하는 경우도 있고. 자, 그럼 두 가지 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상대방이 그냥 떠났다. 그럼 그 사람과 나의 인연은 아닌 거죠. 그냥 보내면 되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만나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만나면 되죠.
네. 그리고 두 번째 경우, 만약에 솔직하게 얘기했는데 상대방이 따뜻하게 다 이해했다. 오히려 위로한다. 그러면 어때요?
그 사랑이 더욱더 돈독해지겠죠.
아, 그렇죠. <laughs> 그럼 이 사람이 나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거 다 이해하고 그러고도 사랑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마음도 편하겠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사랑도 더 돈독해지고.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다 인간은 누구나 숨기고 싶은 비밀도 있고 약점도 있고 그렇잖아요. 뭐 가족관계라든지 뭐 학력, 직업, 뭐 건강 상태, 그런 거 다 조금씩, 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인간인데 부족한 사람 다 있죠. 이거를 다 솔직하게 얘기하고 만나야지만 그 사람과 진실한 사랑을 할 수 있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인철 변호사의 성공적으로 잘 끝난 승소 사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